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4일 수요일인데요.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8월 6일부터 봉쇄가 강화된다고 해서 오늘 자전거를 타고 밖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제인이 나왔네요.
Why you have helmet?
<laughs> Where's your bike?
It's my bike.
I don't know. 그리고 제가 라이브에서 잠시 말씀드렸었는데 제인하고 같이 일을 할 예정입니다. Are you happy? Will you work with me?
<laughs> Walk or work?
<laughs> Work.
<laughs> Happy?
<laughs>
<laughs> I don't know. <laughs> I don't know.
자,
If you are nice, I'm happy.
<laughs> 갑시다. 자, 저랑 같이 일하는 기념으로 자전거를 탈 예정입니다.
Wala ko put-put.
맛있는 거 사줄게. 스타벅스, 오케이?
Starbucks.
카페라떼?
Cold. Frappuccino.
오케이. 또 자전거를 오랫동안 안 탔더니 또 소리가 나네요. 지금 오후 3시라 좀 덥긴 덥습니다. 네. 오늘도 차는 별로 없네요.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오늘 신고식이네요. 신고식. 대낮에, 저 앞이 솔레어입니다. 솔레어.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우후. 타이어가 빵꾸가 났는데? Flat tire.
Sir?
네. 야, 저렇게 얇은 타이어는 필리핀에서는 견디지를 못해. 모아까지 오는데 한 20분? 그래도 이 길은 좀 운치가 있네요.
다시 강화된 lockdown이 시작되기 이틀 전이라서인지 마닐라 도로가 아주 한산하다. 내가 제인과 같이 일을 하게 된 계기는 88공항 라운지에 계신 팀장님의 권유로 7월부터 같이 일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다. 하지만 직원 한 명이 갑자기 퇴사를 하게 되어 연기가 되었었고, 그래서 시간이 될 때마다 같이 촬영을 하고 있었다. 예를 들면 축구 선수들처럼 임대가 될지 임대 후 이적이 될지는 아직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인은 유튜브 촬영과 편집을 배우고 싶어하고 7년 전 한국에서 일할 때부터 한국 생활에 대한 블로그를 운영했을 정도로 관심이 많다고 한다. 아직은 어떻게 될지 정확하진 않지만 시간이 될 때마다 같이 촬영도 하면서 촬영 기술과 편집을 가르쳐 주려고 한다.
그래도 시원하다. 근데 이게 바람이 많이 부는 게 오늘 저녁에 비 올 것 같은데요? 태풍이 오려나? Coming typhoon?
Yes.
그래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Hello. <laughs> 아, 그래서 저 손 흔들어줬어, 아저씨가. 아, 나도 angry. Why angry? 아, 그래. 아침에 저희가 항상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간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오는 길입니다, 원래. 원래 이쪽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그럼 뭐 하세요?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 오디오 수음이 잘 되진 않았지만 시원한 바람과 함께 바다를 보고 있으니 기분이 좋아졌다.
그래도 시원하시죠? 이렇게 바다 보니까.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서 시원하네요.
봉쇄가 강화되면 다시 외출이 힘들어질 것 같고 이런 소소한 자유도 마음대로 누릴 수 없다는 게 참 답답하긴 하다.
저기 저분은 물고기 잡으려고 왔습니다. 아, 저희는 마닐라 Seaside에 왔습니다. 지금 보면 왼쪽에는 SM이고, 바람 엄청 많이 오네요. 와, 덥다. 아, 여기 세븐일레븐에 왔어요.
오랜만에 타는 자전거. 지난 열흘간 내린 비로 그동안 자전거도 타지 못했었고 운동도 안 했더니 역시 힘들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은 꼭 해야 하는 것 같다.
Hi, it's drink. It's so cold. No, no. It's so windy here at Mall of Asia. We are on the seaside.
지금 face shield가 있으면 그 마닐라 베이로 들어갈 수 있는데, 뭐야, face shield 없어도 되는 거야?
Yeah.
뭐야 이거? 이랬다가 저랬다가 없어도 된다니까. 저기 뭐야? Over there? 자전거 타는 사람을 위한 카페 같은데? 자, 여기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여기 자전거 샵이 하나 생겼네요. 아, 커피도 팔고 자전거 수리도 할 수 있는, 여기 마닐라 베이 끝까지 오면 여기네요. 저도 끝까지는 안 와봤었는데 여기가 yacht club. Alright. 와, we can go over there? 이쪽으로 갈 수 있나? <laughs> 야, 그래. 아휴, 모르겠다. <laughs>
<laughs> If they say bawal, oh sorry, we don't know. No
야, 근데 이거 못 가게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무슨 뭐 안내 표지, 어휴, 저기 줘봐. <laughs> 뭐라고 하잖아. 아, 이쪽이 마닐라 베이입니다. 아, 스타벅스가 열었는지 모르겠네. 오픈? 스타벅스 가서 아이스 커피를 한 잔 마셔야겠죠.
sign. But have you been there?
어? Two times?
Really? Ako one time.
With who?
Secret! <laughs> Secret!
<laughs> Me too. Me too secret. <laughs> <laughs> 저 대관람차인가 저게? 대관람차?
Huh?
저거 뭐라고 그러지? How can I call that?
Ferris wheel.
어?
Ferris wheel.
Ferris wheel?
Uh-uh.
그래?
What did you do there?
<laughs> Just looking.
Face shield, face shield.
Face. 이 아이 가방 안에 face shield 넣어 갖고 왔습니다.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는 없는데 이걸 꼭 항상 해야 된다는. 일하는 친구들도 face shield를 안 하고 머리에 쓰고 있는데 그런데 왜 손님들한테는 하라고 하는 걸까요? 아, 왈라 케이크네?
Wala na, vegan. <laughs> Vegetarian.
아, I will treat you 하려고 그랬는데.
Alas, <laughs> I don't think so.
<laughs> 아, sayang.
I'm <laughs>
Good afternoon. Ice Americano one, grande size.
Alright. Tsaka isang strawberries and cream.
And
Grande. Grande. Grande, ma'am.
do you have a cake? Cheesecake? Cheesecake?
Sorry, sir, we don't have cheesecake.
아, 치즈케이크 사주려고 그랬는데. 아, 아깝다. 스타벅스도 이제 매장 안에서는 음료수를 마실 수가 없네요. 그럼 어디서 마셔? 밖에 나가서 마셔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야, 매장 안에서도 못 먹고 매장 밖에 테이블도 사용을 못 하네요. 건배.
네.
아, 테이블에도 못 앉고.
Drink, strawberry cream. <laughs> Yum, yummy.
필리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는 좀 진한 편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한국보다.
Kasi baka mapagalitan pa rin may madamag hindi rin tayo like no. Sorry, sir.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서서도 먹지 말라는데. <laughs> 아유. Who with you? 아, Ferris wheel. <laughs>
Secret! <laughs> Secret!
아, 저도 이거 예전 여자친구랑 두 번, 아, 두 번이라니까 같은 여자가 아니었지. 제가 지난번에 라이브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원래는 7월부터 제인하고 같이 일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격리를 보던 제셀이 그만둬서 같이 일을 못하게 됐는데요. 그리고 저희의 계획이 그 롬블론을 같이 가는 거였습니다. 사실 제인의 고향이 롬블론인데요. 롬블론이라고 작은 섬마을입니다. Could you explain?
Romblon Island is located in Region 4. It is a small island in between Palawan and Boracay.
<laughs> Before we talk about travel, right?
Mm.
Going to Romblon, countryside Life?
Yes.
그런 걸 한 달 정도 시도해 보려고 했었는데 because of Delta virus and lockdown again.
Yeah, and I don't have vaccine.
That's why. 원래 계획은 9월에 같이 롬블론에 가기로 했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상황이 계속 안 좋아져서 그 제인 동네까지 가는데 how long does it take from Manila to 롬블론?
From Manila, 12 hours.
뭐 버스도 타고 가야 되고 배도 타야 되고 참 가는 여정이 쉽지만은 않은데 매일 마닐라만 있다 보니까 어디든지 가고 싶긴 합니다. 16 months stay in Manila, right?
Ako nga, 3 years na eh.
<laughs> You 3 years? 제이는 3년 동안 고향에 못 갔다고 하네요. If we have a chance, let's go to Romblon.
Yes.
<laughs>
When? We need to get vaccine muna.
아, 지금 문제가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이 대기자들이 너무 많다고 해서 지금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어쨌든 기회가 되면 꼭 제인의 고향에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저희는 다시 사무실로 돌아갑니다.
마닐라 봉쇄가 강화되기 전 시원한 바다를 보고 싶어 마닐라 베이로 향했던 오늘의 하루. 답답했던 마음이 조금이나마 풀리는 것 같았다. 3년 동안 고향집에 못 갔다는 제인. 현재는 상황이 안 좋아 그곳이 고향이라도 제한된 인원만 섬으로 갈 수 있고 격리 기간을 가져야 하며 백신은 필수라고 한다. 요즘 제인과 자주 대화를 하다 보니 롬블론이란 작은 섬에 대해 관심이 생겼고 그래서 꼭 한 번쯤은 가보고 싶어졌다. 코코넛 나무에 올라가는 제인. 그리고 강가에서 수영을 하며 물고기를 잡고 수박 서리를 하던 어린 시절 방학 때마다 시골 할머니 댁에 가서 놀던 그런 추억들처럼 말이다. 그리고 제인과 내가 언제까지 이곳에 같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스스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잘 가르쳐 주려고 한다.
그리고 나는 이거. 나처럼 생긴 거.
What? Wait lang, wait lang, wait lang. This one, the with smile.
오케이. <laughs> More smile? Big smile?